네, back four가 지역 수비를 한다면 그 앞쪽 공간을 노리겠다. 수비 미드필더 사이 공간에 들어옵니다.
아이, 좋아요.
자, 옆으로 왔어요.
지금 들어왔어요.
윗각 심리전 제체스
자, 쿠티뉴!
자, 여기서
윗각.
아, 세컨 볼!
이걸 막아내네요.
이야!
와!
네, 아주 자유자재로 침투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공격하고 있는 최우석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도 쉽게 막히는 위치에 사비 알론소.
아, 뒤쪽 왔어요. 좋습니다! 야! 반대로 김승섭 선수도 수비와 공격의 전환이 빠르면서 역습에서도 꽤 재미를 봤던 전반입니다.
자, 측면 쪽에 열어줬습니다. 자,
윗각.
자, 오죠! 오, 쿠티뉴!
들어와! 쿠티뉴가 막아냅니다.
바로 경기 시작하자마자 측면 지역에 깊게 찔러주는 ZQW.
자, 분위기 들어가!
와,
골대
ZD!
골대까지!
맞았어요.
최우석 선수의 공격진을 에워싸는 구조를 그래도 후방에서 잘 만들어놨습니다.
네, 치고 들었어요.
좋은 패스입니다.
자, 마테우스
자, 마테우스
마테우스!
갑니다!
골!
야하! 마테우스!
김승섭 그리고 마테우스.
야, 김승섭의 키 플레이어 역시 로타워 마테우스였습니다.
아,
영리함을 보여줍니다.
리스 제임스!
자, 최우석 선수 리스 제임스 왔어요.
좋았어요! 오!
상대 팀에서는 정성민 선수랑 그리고 저희 팀에서는 이제 김시경 선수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할 수 있는 지점까지 간다면 니어 ZD, 파포 D 슈팅 여러 가지 할 수 있거든요.
오, 열렸어요. 자, 골!
이야! 김시경! 아이코 펠레!
야, 아이콘 펠레가 자리를 잘 잡았어요.
이거 김시경 선수가 굳이 들어가지 않은 선택도 할 법한 상황이에요.
자, 들어가 펠레 골!
이번에는 아이코 펠레! 김시경!
자, 공이 펠레 머리에 맞습니다. 아, 다시 한번 측면으로 돌립니다.
네, 김유민 선수의 공격 스타일상 어쨌든 굉장히 넓게 쓰면서 중앙적 공간 만드는 게 있는데
네. 자, 중거리 하지만 넘어갑니다.
오우, 네.
포그바.
베컴이 좋아하는 지점인데요.
자, 베컴 비어있고요.
자, 중앙 숫자 있고요. 워커.
워커 한번 접나요? 자, 베컴이죠!
아, 때리기 낫죠. 베컴 갑니다. 베컴!
백에서 막아냅니다. 아, 여기서 더 뒤로 갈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 만들어주나요?
다시 한번 포그바, 베컴, 포그바, 베컴.
할 수 있나요?
루니 가죠.
자, 뒤쪽에 슛!
와, 지키고 포그바! 아하, 이게 빗나갑니다.
헤더골! 이게 안 돼.
연장전만 마지막 공격이 되느냐?
네.
하나 살리나요?
자, 손흥민.
오! 자, 왔어요!
오, 나왔어요. 골!
와하! 윤영석 승리 DNA 보여주나요?
야, 발 사이로 아마 공이 들어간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무리하는 지동원. 자, 박지성.
자, 올라오면서 이제 김유민 선수도 반격에 나서야 되는데 어쨌든 내용상의 이점 있고요.
아래까!
좋아요.
자, 정면이에요.
와! 와! 반대사는 슈퍼 세이브입니다.
저희 김동현 선수를 할 거고요. 상대팀에선 최우민 선수를 지목하겠습니다.
테이블이 괜찮은 것 같고
네.
자,
공격적으로 나설 것 같죠?
자, 중거리.
오, 네.
와우.
수비를 쉽사리 붙이기가 어려운 상황!
자, 유사점 홈런.
이야, 네.
안쪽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최유민 선수가 보여줄 겁니다.
네, 측면이 살아있고요. 측면 쪽으로 갑니다.
뭐야, 지금 좋았어요.
아놀드. 과연 가로종과 케인 골.
저 뒤쪽에 케인! 해리케인 최우민!
아주 정확도가 높은 골이었습니다.
네.
음바부가 막아낸 것 같아요.
네, 이 대각선 방향의 패스들이 좋고요.
하지만 베컴!
와하!
베컴의 자, 유상철에게 공 전달했고요.
야,
자, 이번에는 결과를 봐야 됩니다. 과정도 중요하지만
자, 이거죠! 마무리의 경쾌함만 찾으면 됩니다 지금.
자, 손흥민 중간 쪽에서 신진호 나왔어요.
네, 신진호.
자, 이거 만들어가요, 만들어가요!
손흥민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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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주셔서 감사합니다. 측면 쪽 하지만 손흥민 공 잡고요. 다시 곽주영.
자, 만들어가요, 만들어가요.
손흥민 나왔어요.
아!
예측했나요?
야, 김동현 선수 이거 잘 때까지 리코프 생각나겠는데요.
와, 그렇죠.
네, 저희 강성훈 선수 지목하고 저희 김병권 선수가 나가겠습니다.
와,
아, 좋아요. 측면 좋았어요.
완전히 벌려줬어요. 조지 베스트.
드리블.
자, 바로 높은 위치로 들어왔죠?
자, 김병호 어떻게 할지 cutback.
아래까.
아하! 에릭 칸토나 김병권 세레모니 보여주네요.
골! 어유, 예, 댄스.
야, 지금 에릭 칸토나 이상으로 굉장히 유연한 몸놀림을 보여준 김병권 선수예요.
좋습니다. 그렇죠. 수 있을지.
네, 일단 전개나 중앙 지역에서의 손흥민에게 기회 창출.
이거 좋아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하!
들어갔어요.
강성훈의 손흥민입니다.
야! 자, 묵직하게 한 건 해냅니다.
드리블로 소개를 개발했는데 이걸 네, 오, 야,
네, 누가 막아냈었죠? 오!
잘 읽어야 됩니다.
자, 밀러, 밀러.
자, 아!
자, 야, 잠깐만.
야, 노트! 자, 넣으면 끝납니다.
네 번째는 중앙이다. 자, 그러면 이게 넣으면 골!
강성훈! 게임 종료! 강성훈 민초단이 웃습니다.
그렇죠.
모습에서는 내린 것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양 선수가 첫 번째 주자이기 때문에 일단 내려앉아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네요. 자, 유상철인데요. 왼발로 그대로 D슛.
오, 네, 패스미스가 나오면 안 됩니다. 더 신중해야 돼요.
발락이 낮게 그리고 셰우첸코.
오!
김승환 선수도 슈팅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의 슈팅!
야!
윤영석의 선취 득점.
자, 이것도 사이드 잘 벌려졌죠.
좋은 공격 기회. 자, 업시즌 페드로인데요.
페드로인데요.
1대1.
빠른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반대쪽!
야!
페드로 로드리게. 쿠티뉴 중앙 드리블 괜찮아요.
때려는 봐야 되는데.
일단은 버팁니다. 왼쪽 측면에 사디오 마네
올라가죠.
올라와요!
셰우첸코.
요!
아, 한 골 만회합니다.
자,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한 골 따라가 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팀은 김동현 선수가 나올 거고요. JOYTRON 팀에서는 김승섭 선수 지목하겠습니다.
약간 이런 게임은 자기와의 싸움이죠.
자,
좋아요.
빠졌어요!
손흥민인데요.
있어요!
들어갔어요!
김동현!
선취 득점 김동현.
네, 이러면은 사실 공줄 이유가 없죠.
자, 그리고 last minute 김동현, 손흥민 가는데요.
자, 손흥민인데요.
들어왔어요!
손흥민!
손흥민인데요.
아, 또 골대! 또 골대!
골대를 때립니다.
합니다.
뭐 이제 약간 다른 결이긴 하지만 저 어쨌든 지금 측면 잘 빠졌어요.
백퍼 모줬습니다. 볼을 하면서 드리블 돌파
오, 크게 열렸어요!
있어요!
지네딘 지단.
조지 베스트
빠졌고요.
중앙에서 박지성
자, 열려요. 박지성.
칸토나!
칸토나 다시 한번 있어요. 블린트의 왼발 볼까요? 왼발. 자, 세컨 볼.
오!
최고죠.
자, 지안프랑코 졸라인데요.
졸라!
오!
지안프랑코 졸라 선취 득점에 성공하는 광동 프릭스 그리고 박기홍입니다.
네.
박기홍 선수 정말 많이 변했네요.
네.
지네딘 지단입니다. 안정적으로 갈 줄 알아요.
오!
자,
PK예요!
오!
찍었어요.
자, 그리고 호날두.
호날두 갑니다.
자, 호날두!
호날두 거의 대형.
자, 앞쪽까지 들어와야죠.
포그반데요. 돌아서나요? 리디거의 수비
들어왔어요.
힐 플레이 좋아요!
힐플레이까지 좋아요.
힐플레이! 와우!
우와!
라모스.
사실 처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인데 들어갑니다.
호날두!
야!
하지만 호날두는 처리해줘야죠.
박기호!
스코어 3대0.
야, 여기서 볼 소유권 다시 가져오고 에투 빨라요!
사무엘 에투예요.
빨라요.
NPG 금카 사무엘 에투입니다.
중앙에 호날두 있고요.
접고 호날두 해트트릭
호날두!
오!
가나요? 아닐 수는 없었을 거예요. 그 전까지.
그렇죠. 와, 빠졌고요.
오!
니어제트디
자, 어쨌든 이렇게 한 골 만회하는 것도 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하죠. 칸토나 마무리 잘해줘야죠.
일단
마무리 잘해야 돼요.
자, 89분.
박기용도. 자, 박지성 드랙백
지금 바로 들어간다면 가능성이 있어요.
자,
조지 베스트
있어요.
있어요!
따라왔어요.
한 골 더 3대2.
저 이게 3대 0과 3대 2는 체감 자체가 다릅니다.
저희 프릭스는 최호석 선수가 나오고요. 김유민 선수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베컴 활용해서 중앙에서 이 측면으로 벌려주는 선택지가
아, 좋아요.
자, 왼쪽 측면에 난인데요.
좋거든요.
난이 골라인 근처
빠졌고 개인기
자,
접고 뒤로
쓰고
있어요! 케인!
해리케인 선취 득점에 성공하는 김유민 해리케인입니다.
마무리입니다. 최호석 선수가 내려앉은 수비를 상대할 때 조금 어려움을 많이 겪는데요.
오, 기습적인 디어제트디.
오!
중앙 루니 난이
나니
접어주고 아래쪽.
접고 케인이에요.
좋아요. 케인!
오,
세컨 볼.
오,
좋은
오,
뒷공간
패스.
해리케인이에요.
퍼스트 터치 발동됐고요.
케인입니다. 해리케인 반대쪽
때리죠.
케인!
세컨 볼.
세컨 볼.
자, 웨인 루니 쫓아갑니다. 루니
아직 있어요.
한 번 더. 오.
김유민 추가 득점까지도 가능할 뻔했습니다.
자, 빠졌고요.
자, 해리케인에게 넘겨줬고요. 김유민 좋은데요. 김유민 좋아요.
루니!
웨인 루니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스코어 2대0. 감히 나를 불러 김유민.
야, 빠른 타이밍에 득점 필요합니다. 들어가줘야 돼요.
자, 지안프랑코 졸라가
바로
좋아요.
붙어놓고요.
가자.
지단!
오!
반대로 접고 퍼디난드 떨구기 어렵죠.
버티는
ZD 골대!
골대!
아, 골대!
호날두 아크 정면 지안프랑코 졸라 왼쪽 측면 터치 좋아요.
졸라예요.
접고
빠졌고 호날두!
좋아요. 그렇죠. 최호석의 패턴!
스코어 2대1 한 골 만회하는 최호석. 자, 조콜입니다. 추가 시간은 3분.
야,
웨인 루니인데요.
루니!
웨인 루니인데요.
빠졌어요.
웨인 루니.
루니인데요!
상대 팀에는 강준호 선수 지목할 거고요. 저희 팀의 김성훈 선수 지목.
야,
야! 칸토나를 센터포로 배치하면서 지금 아래쪽으로 좋은데요?
자, 에릭 칸토나인데요. 왼발 슈팅!
오!
호날두 공 지키면서 리스 제임스 왼발인데요.
버텨내고,
오!
오,
예. 자, 사비 알론소.
오, 크게 열렸어요.
리디거, 리디거!
리디거 와!
안토니오 리디거!
야, 이거 야,
잘 나와줬고요.
그리고 지안프랑코 졸라 왼쪽 측면 박스 안쪽 들어와서
사이드라인 퍼스트 터치 발동됐고요.
올라가요.
있어요!
지네딘
마무리입니다.
지단의 추가골
다시 올라갈 수 있죠?
자, 이러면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들어와요.
오!
공격 숫자가 많아요.
빨라요.
열렸어요. 공간이 열렸어요.
그리고 반대쪽에 호날두가 있기 때문에 오!
바로 때려요. 마지막 기회가 왔긴 합니다. 김성훈
저
자, 근데
올려요.
반대쪽 베컴!
백업
하지만 이게
또
한 번 더.
골대 아직 있어요.
골대!
뒤쪽 해리케인 접고 즐라탄 한 골 만회.
케인 즐라탄 야!
정말 기적이 있다면 이게 신호탄이 될 수 있죠.
네.
Cause I rolled off in a taxi. Put my feet up, I'm relaxing. Singing Figaro with no accent. While I pull strings from the streets in. Do it all with a straight face, I'm the kingpin. Top dog, top flow, boss mode, I'm the kingpin. Showstopper, top dog.